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구월 이십일자 본문 사무엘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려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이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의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아버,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염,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사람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베르홉 랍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진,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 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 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에셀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그 주변 나라를 좀 봐야 되는데요. 음, 제일 아래 모압, 그 다음에 암몬, 그 다음에 아람, 뭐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죠. 그래서 그 암몬, 예, 중간쯤에 암몬 왕이 예, 죽자 어, 그와 친분이 있고 서로 좋은 관계에 있었던 다윗이 예, 조문단, 그러니까 신하들을 예, 조문하러 어, 보냅니다. 너무 뭐 귀하고 그러면 본인이 직접 갈 수도 있지만 예, 조문단 정도로 어, 보내는 것이죠. 지금 대통령이 예, 영국 여왕의 조문 간 거랑 비슷한 겁니다. 근데 조문단이 도착했는데 그 암몬 신하들이 모함이죠. 모욕을 주고 어, 돌려보냈습니다. 수염을 깎고 뭐 엉덩이를 드러내도록 옷을 잘라보내고 이런 식으로 모욕해서 보낸 것이죠. 그래서 양쪽에 이제 전운이 예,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암몬은 자기 혼자 싸움 불리하니까 저, 자기들과 우호 관계에 있던 아람 일대 위에 더 위죠. 자기 위에 일대 용병 돈을 주고 하는 거죠. 동, 용병까지 예, 고용해서 연합군을 조성해서 이스라엘을 예, 대항하였습니다. 다윗은 요압과 함께 예, 정예군을 보냈습니다. 양쪽을 응대해야 하는 협공을 당할 처지에 있는 불리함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양쪽 모두를 쳐서 승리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셨어요. 어, 졌던 아람이 다시 또 군대를 모아서 치려고 준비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번엔 다윗이 직접 나가가지고 그들을 완벽하게 제압을 하고 어, 조공을 받고 다시는 침략하지 못하도록, 돕지 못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다. 이런 승리의 이야기를 쭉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질문은 이 암몬, 암몬과의 전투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무엇입니까? 암몬과의 전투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먼저 일 문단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호의가, 호의를 무례로 대할 때 화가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암몬이 보인 태도에서 뭐라 그럴까, 음, 무례함, 허세, 어리석음 이런 것들이 저는 보여요. 참 어, 뭐라 그럴까, 잘못, 어, 정말 바보 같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다윗은 좋은 관계로 지내던 음, 암몬왕 나하스, 암몬왕 나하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마 그 전에 뭐 서로 도움을 주고 그랬던 것으로 어, 보여요. 그 소식을 듣고 어, 조문단을 이 암몬에 보냅니다. 아, 위로하고 관계를 도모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런데 그 새로 왕이 된 나하스의 아들 하눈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눈. 하눈은 어떻게 하냐면은 공경에서 아버지를 공경해서 조문하러 온 것이 아니라 자기의 나라를 염탐하러 와서 결국은 이 성을 함락, 공격해서 함락시키려고 온 것이다. 겉은 조문단이지만 염탐하러 왔다라는 신하들의 이야기를 들어요. 그걸 믿어요. 여러분, 지도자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 아십니까? 한 사람이 지도자가 어떤 결정을 내리고 어떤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휘청휘청해요.
신하가 그런 얘기 할 수 있어요. 근데 최종 결정은 누가 해야 되는 거죠? 이 하눈이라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염탐하러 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지라도죠. 그럴지라도. 외교관계와 그걸 생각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 어리석기 짝이 없게도 그 이야기를 믿고 다윗이 보낸 조문 사절단, 그러니까 다윗의 신하들이죠. 굉장히 무례하게 대해서 보내요. 이건 싸우자는 얘기예요. 조문단의 수염을 절반을 깎아버립니다. 우리, 우리도 예를 들면 보세요. 아, 정말 옛날에 군사독재 시절에 일제 잔재에 남아있을 때는 참 별의별 짓을 다 했습니다. 애들이 머리를 길르고 막 그러니까 여러분은 상상도 못, 요즘은 그 인권 침해입니다. 요즘 애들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선생님이 교문 앞에 있다가 머리 안 잘라 그런다고 고속도로, 고속, 여러분 그런 거 드러나 보셨는지 몰라. 일제시대나 가능한 거. 바리깡이라고 그러죠. 여기부터 이렇게, 이렇게 남자애들 밀어. 이렇게. 고속도로를 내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볼상사납습니까? 그렇죠? 그럼 우리도 있잖아요. 막 그 여자애들 말썽 있고 그러면 엄마 아빠가 뭐 한다고? 머리, 머리 그냥 잘라버린다고. 밖에 못 나가게. 요즘 시대에 봐도 그, 그렇게 하는 것은 좀 굉장히 뭐라 그럴까? 모욕을 주는 거고 수치스러운 것이죠. 그때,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뭐 합니까? 이 노예들이나 이 면도하고 수염만 하는 거지 다 기르는 것을 원칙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게. 요즘은 문화가 달라요. 요즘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니 그 뭐 자르든 하든 그럼 완전히 깎든지 절반이 뭐냐고. 이거는 그 상대방에게 뭐 하는 거죠? 아주 모욕을 주는 무례한 행동이에요. 조롱하는 거죠. 조롱하는 거. 그 당시 문화로 볼 때 이거는 굉장히 모욕을 주는 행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더 한술 더 떠서 그 엉덩이 부분 있잖아요. 엉덩이 부분을 잘랐네. 바지를요. 바지를 잘라가지고 엉덩이가 드러나도록 해서 보낸 거예요. 여러분 그 느낌 아시겠죠? 네. 굉장한 조롱과 문화예요. 모욕이에요. 다윗이 이 얘기를 들었어요. 자신의 부하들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런 상태로 예루살렘에 오지 마라. 이렇게 조치하는 것은 아, 내가 창피해서 못 살겠다 이 얘기가 아니라 그 조문단 사절단을 아끼고 챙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가에 있던 국경선에 있던 여리고, 여리고 거기서 뭐 할 때까지 있으라고 그랬어요. 수염이 자랄 때까지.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잖아요. 엉덩이 한 거는 옷 갈아입으면 되지만 수염은 시간이 걸리잖아요. 뭐 우리처럼 하루 면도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시간이 한 뭐 한 보름이든 한 달이든 걸릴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있다가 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다윗이 그때 어떤 느낌을 받았습니까? 이건 가만두면 안 된다. 이건 자기에게 그렇게 한 거거든. 신하들에게 그렇게 했지만 이건 누구에게 한 거랑 다른 바 없죠? 자기가 저 조문단을 보낸 거잖아요. 자기한테 한 거잖아요. 이거는 선전포고와 다름이 없어요. 싸우자는 얘기예요. 저는 이 암, 이 누구죠? 암몬의 모습 여러분 뭐, 보면서 뭐 느끼세요, 여러분? 참 바보 같다. 참 어리석다. 여러분 그런 거 느끼지 않습니까? 참 처신 잘못한다. 아니 설령 설령 말이죠. 염탐하러 왔다고 해도 뭐 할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죠? 사실 확인이 될 때까지는 조심해야 되고, 염탐하러 온들 잘 대비해서 싸우면 되잖아요. 이기면 되잖아요. 근데 미리 넘겨짚어가지고 지레짐작해서 말이죠. 그렇게 감정을 건드리고 외교적으로 무례하게 한다는 얘기는 그거는 결국 뭐 하는 거예요? 원수 되는 거예요. 좋은, 좋은 관계였어요. 그 아버지와 그 다윗과는. 그러니까 조문단도 보낸 건데 그렇게 왜 한꺼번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원수를 만들려고 하죠? 이건 정말 바보 같고 어리석고 허세라고 그러나? 뭐라고 그럴까? 이, 그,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깨달았는데 전 많이 배워요. 우리가 뭐 어, 어른들이 되면 삼국지를 읽어라, 뭐 무슨 뭐 읽어, 손자병법을 읽어라 뭐 이러는데, 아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성경만 읽어도 난 다 알겠어. 성경만 읽어도 다 여러분들은 그 읽을 때 아우 재밌네 뭐 그런가 보다 그런 거 있지만 저는 생각하면서 여기서 교훈을 얻는 거예요. 아니 이 얘기를 우리가 재밌으라고 하나님이 옛날 얘기하듯이 얘기해 주겠냐고요. 여기서 사람 사는 게 어때야 되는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 어떤 게 지혜로운 건지, 어떤 것이 어리석은지 다 보여주자고 있잖아요. 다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교훈은 호의를, 상대방의 호의를 뭐로 대하지 마라? 무례함으로 대하지 마라. 이럴 때 누가 임한다? 나에게 화가 임한다. 나에게. 신약성경으로 넘어와서 적용해 볼까요? 모든 사람과 할 수만 있다면 뭐 하라고 그랬어요? 화평하라고 그랬어요. 원수 만들지 말라고. 제가 살아보니까 이런 건 있어요. 뭐냐면은 친구는 못 만들어도 사는데 지장 없는데 원수 만들면 내 삶에 지장이 있더라고. 원수는 만들면 안 돼. 그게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깨달은 바예요. 내 인생에 고춧가루 뿌릴 수 있어. 결정적으로 정말 그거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뭐 우호적인 것까지는 할 수만 있으면 우호적으로 만들면 좋은데 그렇게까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뭐는 만들지 말라고? 원수는 만들면 안 돼요. 그게 결정적으로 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암몬을 보면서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라고 잘 지혜롭게 교훈을 얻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이 교훈을 두 번째 얻는 건데 악이 강해 보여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길 수 있, 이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다윗이 보낸 사절단을 모욕했던 암몬은 다분히 저는 의도적으로 보여요. 이건요, 전쟁을 하려고 뭐 한 거죠? 시비를 거는 거예요. 시비. 명분을 삼으려는 거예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략할 때 옹색한 변명 좀 보세요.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때 국경을 맞대고 있으니까 뭐 우리로 치면은 만약에 이런 거예요. 우리가 아 우리 저쪽 중국 저쪽에 뭐 이쪽 그, 그 흑룡강성 이런 데 연길 이런 쪽에 우리 조선족이 많아. 우리 조선족들을 우리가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중국을 침략했다. 이런 논리거든요. 우크라이나에 러시아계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차별받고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말 옹색한 변명이거든요. 그냥 전쟁하기 위해서 명분을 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건 전쟁하자고 하지 않고서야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제 짐작이 맞을 거예요. 딱 보니까 의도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전쟁을 걸고 시비하는데 우호관계에 있던 아람에게 즉각 도움을 청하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렇게 보냈을 때 이스라엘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라는 걸 자기도 안 거예요. 그래서 우호관계에 있던 형님 같은 것이죠. 위에 북쪽에 있는 아람이 더 센 군, 아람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아람 보병이 몇 명? 이만. 그 옆에 주변 나라들이죠. 마아가 군사 천 명, 돕 군사 만 이천 명. 합치면 제가 계산기 잘 두드린다고 했죠. 저는 이런 거 막 계산해요. 몇 명이지? 어, 이만 더하기 천 더하기 만 이천이니까 오, 삼만 삼천이네. 삼만 삼천 명의 용병이 동원됐어요. 누구 도우려고? 암몬 도우려고. 그리고 자기는 어디를 지키는 거예요? 암몬의 수도 랍바, 랍바라는 성이 걔네들 수도거든요. 거기에 성문 어귀에 딱 진을 치고 자기네는 이제 하고 용병을 어디를 하는 겁니까? 들, 자기 나라 들에 주둔하고 있어서 암몬을 치러 온 이스라엘을 이쪽 저쪽에서 양쪽에서 협공하려고 시도한 것이죠. 다 계획이 있고 작전이 있었던 거예요, 알고 보니까. 자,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정예부대를 보냈어요. 그리고 군사령관 요압을 지휘하도록 했죠. 근데 이 요압 장군이 정말 백전노장이에요. 요압도 정예 부대를 보냈는데 그 중에서도 최정예 부대를 또 선발한 거예요. 우리로 치면 뭐 응? 특수전 사령부, 특전사 같은 애들 또 차출하고 또 차출하고 뭐 특공대 뭐 이런 식으로 차출한 거죠. 해병대, 수색대 뭐 이래가면서 해병대도 지내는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또 차출해가지고 정예를 하는 것 뭐 이런 식으로 차출을 해서 엄선해서 용병으로 있던 아람 쪽을 그쪽을 맡게 했어요. 그리고 자기 동생 아비새, 아비새에게 동생 세 명인데 하나 죽었잖아요. 아사헬은 죽었잖아요.
그래서 동생 아비새는 누구를 맡냐면은 시비를 건 그 암몬 쪽 이쪽을 이쪽으로 이렇게 딱 맡았어요. 그렇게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전열을 가다본 거죠. 그러면서 둘이 약속하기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전세가 만약에 불리한 쪽이 되면은 돕기로 그렇게 약속을 하고 양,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희한하게 이 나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로 뭉쳐도 힘들 건데 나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둘 다 크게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셨어요. 십삼 절 보면은 이 요압 장군이 한 말이 있어요. 오늘 십삼 절 말씀이 저는 핵심되는 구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압이 동생한테 하는 말이에요. 십이 절이군요. 너는 담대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이게 하나님께 맡기는 거거든요. 우리도 여기서 교훈을 얻죠. 어, 악이 강해 보여요. 시비를 걸고 세력을 불리고 용병도 고용하고 훨씬 숫자적으로 많고 양쪽에서 협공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강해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쪽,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려는 쪽, 누구를 위해서 싸운다고 십이 절에 합니까? 요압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백성과 하나님의 성읍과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자는 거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쪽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악이 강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위해서, 하나님을 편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기도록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문단은요, 십오, 십구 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지는 결과를 초래했어요. 시작은 저쪽에서 시비를 걸었지만 결과는 달라졌다 이 말이죠. 아람 위쪽에 있는 용병으로 참여했던 아람은 이스라엘 군대에게 패배한 것이 몹시 자존심이 상했는지 다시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모여서 재차 이제 침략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강 건너 쪽에 사는 요단강 저쪽이겠죠. 동족까지 불러서 합세했어요. 그러니까 세를 합세시킨 것이죠. 보충한 것이죠. 이번에는 다윗이 직접 나갔어요. 요압 보내지 않았어요. 직접 군사를 거느리고 적군이 있는 요단 동편에 있는 헬람이라는 곳까지 가서 진군했어요.
그들은 이렇게 대비를 했지만 오히려 다윗에게 져서 쫓겨서 도망쳐버렸어요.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 요즘으로 치면 전차 같은 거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한테 계속 당하고 있고 전차 버리고 도망가고 장갑차 버리고 도망가고, 그 영상이 오히려 공개가 돼버려요. 희한하죠. 러시아 쪽은 공개가 안 되는데 우크라이나 쪽은 그걸 심리적으로 굉장히 더 유리한 쪽인 것 같아요. 서방 쪽에서. 제블린이라고 하는 미국 그 휴대용 미사일로 쏘면은 그냥 전탄대가 팍 떨어져 나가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싸우겠어요? 도망치기 바쁘고 막 취약한데, 그때 당시 이 병거가 요즘으로 치면 전차 같은 거예요. 칠백 대를 전리품으로 챙겼어요. 아람 마병, 말 타고 있는 사만 명을 죽였어요. 엄청 큰 승리를 한 거죠. 또한 적장, 적을 이끌던 장군 소마를 쳐서 죽였어요. 완벽한 승리입니다. 이 일을 계기로 아람은 이스라엘의 속국이 되어서 조공을 바치는 나라로 전락하고, 동시에 이제는 암몬, 밑에 있는 암몬이 자기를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도 이제는 무슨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도와줄 생각을 아예 엄두도 내지 않는 쪽으로 결정이 났어요. 시비는 누가 걸었습니까? 암몬이 걸었습니다. 근데 누가 이겼습니까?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완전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서 다시는 침공 못하게 하고 조공을 바치는 나라로 바꿔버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우뚝 세워주셨어요. 이제는 주변 나라들이 감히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주변을 제압하도록 하는 계기로 만들어주셨어요. 그쪽이 시비를 걸었지만 시작은 암몬의 무례함으로 시작되었으나 결과는 다윗의 승리로 또 주변 나라를 정복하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역전을 시키시고 전화위복을 시키시고 오히려 상대방의 무례함과 침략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더 견고하게 되는 계기로 삼아서 뒤집어 엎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한 그럴 거예요. 우리도 살면 내가 그러지 않아도 상대방이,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지만 상대방이 시비를 걸고 상대방이 괴롭히고 상대방이 못 살게 할 때가 있어요. 정말 억울하기 짝이 없죠. 잘 지내볼래 했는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것을 뒤집어 엎으셔서 오히려 역전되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레마의 말씀이 십이 절, 아까 말씀이 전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넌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요압이 전투를 앞두고 동생 아비새에게 하는 말이에요. 전쟁에는 명분과 태도가 중요하거든요. 그들은 자신의 명예와 명성을 위해 싸운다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담대히 싸우기를 서로 다짐하고 있어요. 전투가 어떻게 전개될지 아무도 모르죠. 그러나 사전에 전세가 불리한 쪽으로 돕기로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나 분명 하나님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맡겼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양쪽 모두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도 많지만 하나님은 공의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해결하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찬양지 팔백칠십사 장, 팔백칠십사 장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칠십사 장입니다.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우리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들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승리를 주신 하나님 백성 구원했네. 말씀으로 무찌르니 온 세상 일어나 우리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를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그리스도 나의 왕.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세요? 우리도 살다 보면은 세상이 전쟁터 같다고 그러잖아요. 분명히 이렇게 나는 좀 잘 대해주려고 하는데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리석죠. 어리석죠. 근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우리는 더불어 먼저 시비를 걸 이유가 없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잘 지내야 됩니다. 그러나 저렇게 악이 시비를 걸고 우리를 못 살게 하면 하나님께 믿고 맡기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크게 뒤집어 엎으시고 역전시켜 주시고 오히려 처지가 바뀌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며 이끌어 달라고 주님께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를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승리를 주신 하나님 백성 구원했네. 말씀으로 무찌르니 온 세상 일어나 보리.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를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그리스도 나의 왕, 그리스도 나의 왕. 하나님, 저희가 사는 삶의 현장도 전쟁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호의를 곡해해서 선으로 악을, 선을 악으로 갚으려는 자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나 악이 아무리 강성하고 협공을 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두 물리쳐 주실 줄 믿습니다. 오히려 전화위복의 축복을 주셔서 다시는 덤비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제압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예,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합니다.